현명한 시어머니와 신세대 며느리를 위한 인터넷 카페. 시대가 변화하면서 가족관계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전과는 달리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더 가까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서로의 차이점 때문에 갈등도 발생하곤 합니다. 특히 인터넷 사용의 확대로 인해 생겨나는 문제들은 어디서부터 해결할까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겨난 것이 인터넷 카페입니다. 인터넷 카페는 인터넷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신세대 며느리들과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현명한 시어머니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인터넷 카페에서는 시어머니들에게 인터넷 사용법을 가르쳐주는 강좌를 열거나 며느리들의 고민을 상담해주는 시간을 가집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들 사이에 생길 수 있는 갈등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인터넷 카페에서 시어머니들은 인터넷에 대한 공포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며느리들과의 갈등을 덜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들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더 많은 배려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인터넷 카페는 시어머니와 며느리들이 상호간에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인터넷 카페들이 더 많이 생겨나는 것을 바랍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들이 서로에게 더 많은 이해와 배려를 보내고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